그나저나 다음 지령은 언제 받을 수 있습니까?
그게 말이죠. 임무가 변경됐어요. 금일 복귀하시라요. 당의 지령입니다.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습니까?
당의 지령입니다. 동무는 그저 따르세요. 이 물건도 함께 가져가시라요. 조심하시라요.
아니, 이 위대하신 수령님의...
손은 씻었습니까? 아이고, 조심하시라요.
근데 이 귀한 걸 왜 저한테 맡기시는 거죠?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하루빨리 일촉즉발로 공화국으로 운반해야 한다는 명령만 받았습니다. 현재로선 지원동무 인편이 제일 빠르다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다른 동지들은요?
각자의 위치에서 임무 수행 중입니다. 하여튼간에 금일 내로 올라가야 하니까 서두르시라요. 길은 알고 있겠죠?
아, 전에 내려왔던 그 길 아닙니까? 아, 저 차하고 집은 어떻게 하죠? 이번에 월세를 내야 하는데 자동이체 신청 안 해놔서.
그건 올라가서 논의하시라요.
대신 내주실 수 있나요? 우편함에 지로가 꽂혔을 텐데.
어쩌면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보위부와 상의하시라요.